안녕하세요. 김포 마디척 병원 원장 배주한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의 어머님들이나 나이 드신 아버님들 중에서요, 퇴행성 관절염으로 많이 하는 치료 중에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그냥 일반 인공관절과 로봇 인공관절은 좀 무슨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해 가지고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흔히 보면 나이가 이제 드시면서 연골이 많이 닳아서 오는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데요. 이제 보면 60대, 70대 이제 어머님, 아버님들 중에서 이제 연골이 다 닳아서 이제 뼈랑 뼈끼리 이제 마찰이 되게 되면은 그 부위에 이제 연골을 넣어주게 되는데요. 이제 본인 게 아니라 이제 좀 만들어진 제품을 넣는다 해서 이제 인공자가 붙여서 인공관절 치환술이라는 치료를 수술적 치료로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인공관절이 이게 지금 보시는 게 실제로 사용하게 되는 인공관절 모형인데요. 금속 제재에 그런 제품이 좀 들어가게 되고, 중간에는 이제 폴리에틸렌이나 해가지고 약간 플라스틱 제재 이런 게 들어가서 이런 인공관절이 세 가지 구조물을 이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인공관절 중에서도 보면 그럼 그냥 인공관절과 요즘 홍보들 많이 하는 로봇 인공관절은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우선 일반적인 인공관절을 수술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런 인공관절이 이제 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빼게 되면은 부품이 나눠져 있겠죠. 나눠져 있으려면은 이런 인공관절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원래 있던 무릎이 인공관절 모양에 맞게끔 이렇게 어느 정도 모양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인공관절을 치료를 하게 되면은요, 이 정렬을 맞추기 위한 이런 가이드를 뼈나 뼈 외측을 이용하는 가이드를 해서 정렬을 맞춰서 다리가 흔히 말해서 O다리가 심하거나 X다리가 심한 거를 똑바로 맞춰주는 치료, 정렬을 맞춘 다음에 잘라주는 틀이 있습니다. 금속 틀이 있어서 그 금속 틀을 여기다 고정을 하게 되고, 금속 틀에 맞춰서 이제 의사가 실제로 이제 절골기를 이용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잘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제 이런 인공관절이 이게 모양에 맞춰서 들어가게 돼서 고정하는 게 일반적인 이제 인공관절의 이제 치료 과정이라 보게 되면은, 로봇 인공관절은 환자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로봇 인공관절을 하면은 로봇가 와서 진짜로 수술을 하느냐, 아니면은 뭐 들어가는 제품이 완전히 뭐 좀 그냥 인공관절하고는 다른 거 아주 우월한 뭐가 들어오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로봇 인공관절은 실제로 대부분의 작업은 의사가, 즉 사람이 수행을 하게 됩니다. 대신에 이제 그 과정에 로봇을 좀 이용해서 조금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에러를 좀 보상해 준다는 개념인데요. 로봇 인공관절이 사용되게 되는 경우에는 기존에 했던 이런 방식에 플러스로 하는 과정을 좀 거치게 되는데, 대퇴골뼈, 허벅다리 뼈하고 정강이뼈에 이런 정렬을 체크해주는 센서를 고정하는 과정을 하나 거치게 됩니다. 센서를 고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다 추가로 기본적인 우리 일반적인 인공관절보다는 다르게 또 조그맣게 구멍을 조금 더 뚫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그 전에 우리가 봤었던 정렬하는 기준하고 또 센서를 이용하는 과정을 해서 오차를 조금 더 줄여보자 하는 과정이 하나 더 들어가게 되고, 두 번째는 이게 예전에 금속 틀을 내고 사람이 깎았던 과정을 로봇이 이용해서 그걸 좀 깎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 틀을 대지 않고 사람이 손을 대지 않고 여기서 이제 로봇이 대신에 그 뼈를 좀 모양을 만들어주는 그 과정이 있는 게 크게 차이점이 되고요. 사용하는 인공관절 자체는 예전에 사용했던 인공관절이나 그리고 지금 로봇 인공관절에 들어가는 인공관절이나 인공관절 자체는 달라진 게 전혀 없습니다. 가끔씩 이제 수술하시는 어머님들이 아, 이게 조금 더 로봇 인공관절 이름이 붙었으니까 인공관절도 조금 업그레이드가 되고 수명도 조금 더 는 게 아니야라고 여쭤보시는데요. 사용하는 인공관절 자체는 예전이나 그리고 기본 로봇 관절이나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환자분들이 좀 여쭤볼 수 있어요. 아니, 인공관절 기계가 크게 달라지는 게 아니고 하면은 들어간 인공관절이 다르지 않으면은 특별히 장점이 없는 건 아니에요? 굳이 그걸 꼭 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는 않은데 간혹 이제 다리의 변형이 너무 심하신 분들이 있거나 하면은 기본적인 인공관절 수술할 때 우리가 각도를 측정하거나 그리고 이제 정렬을 측정하는 방식이 조금 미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로봇 인공관절에 있는 센서를 이용해 가지고 정렬을 조금 더 맞춰 가지고 조금 더 오차를 줄인다는 면에서는 장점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럼 로봇 인공관절을 했을 때 단점은 없느냐? 근데 정형외과 수술에 있어서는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